오랜만에 연애 고민 상담이 도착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에겐 백구십삼 일 된 남친이 있습니다. 남친에겐 친한 여사친 A가 있는데요. 제 친구 B가 A와 친구입니다. 어느 날 B가 제 남친이 몇 달 뒤에 저랑 헤어질 거라고 고민 상담하는 걸 A가 들었다고 말해줬습니다. 남친에게 사실인지 물어봤더니 그런 적 없다고 했어요. 알고 보니 A가 남친을 좋아해서 자꾸 저희 사이를 이간질하고 B한테 말을 전하고 소문을 냅니다. 남친은 그래도 소중한 친구라며 A 편을 들고 카톡 디데이엔 다른 사람들은 있는데 저만 없어서 조언 부탁드립니다.
남친이 A를 좋아하면 진작 헤어지고 A랑 사귀었겠죠? 괜히 남친한테 내 디데이는 왜 없냐, A는 어떻게 할 거냐 라고 보채면 질려버릴지도 모르니 내 남친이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꼬이는구나 생각하고 신경 끄고 남친이랑 아무 일 없는 듯 사이좋게 행복하게 잘 지내시면 남친을 A로부터 지킬 수 있을 거예요. 예쁜 사랑하시길 응원할게요.